반중 시위 심각하다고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반미 시위는 어떻습니까?
뭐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반미 시위는 심각하지 않다. 국가기관이 회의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법무부 장관? 법원행정처장님, 이재명 대통령 재판도 우리는 고등법원 왜 그 재판부에 가느냐고 의심할 수 있어요.
자, 자, 나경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추미애 위원장님 사퇴하세요. 이럴 땐 신상 발언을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료 요구도 못하게 해, 신상 발언도 못하게 해. 사퇴하십시오. 자, 법무부 장관님, 간첩죄 개정을 국회에서 하라 그러는데요.
네.
민주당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간첩죄 처박아 놓은 거 아시죠? 당정회의 의제로 올려주십시오. 자, 아까 꼭 그렇게 하십시오.
예, 하여튼 저희 당해단 저희가 어떤 그 촉구를 하겠습니다.
우리 국회가, 저희는 찬성인데 민주당이 처박아 놓고 있습니다.
아, 지금 뭐 법사위 소위에서 논의 저희 참여하겠습니다.
반중 시위 심각하다고 하셨는데요.
네, 네.
반중 시위 심각하다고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반미 시위는 어떻습니까?
뭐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반미 시위는 심각하지 않다. 자, 반미 시위 이렇게 하는 거 좋습니까? 자, 내란 특검 수사방해 주한미군 규탄 서명. 자, 그 다음 보십시오. 주한미군 떠나면 좋겠습니까? 우리 한, 한국 안보에. 자, 경주에서도 반 트럼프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기에 주최자를 보면 촛불 행동입니다. 촛불 행동. 재미있는 것은 그 대표가 누구냐? 김민석 총리의 형 김민웅입니다. 그런데 김민웅이 아, 뭐 연좌제가 아니라 한번 보십시오. 그 다음 보면 저 이재명 대통령 뒤에서 시위하고요. 이재명 대통령하고 귓속말하고 이 촛불 행동은 민주당하고 한 몸 아닙니까? 추미애 대표도 또 추미애 위원장도 저기 가셔서 한 말씀 하셨더라고요. 촛불 행동에서 하는. 어? 자, 근데 보십시오. 자, 반중 시위뿐만 아니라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 와 있는데 반미 시위하고 그러면 우리 유리한 협상할 수 있겠습니까? 반중 시위랑 똑같은 잣대로 처벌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뭐 그 시위에 대해서 저희 그 법무부가 직접적으로 관여할 수 있는 분야는 많, 별로 없습니다.
아니, 아까 반중 시위가 시, 심각한 수준이라고 하니 대통령도 반중만 혐오 시위라고 하는데 반미 시위도 살펴보시라.
어차피 어쨌든 예, 뭐 심각한 상황이라고는 좀 말씀드렸습니다.
반미 시위는 국가 안보 이익과 국가 경제 이익에 직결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꼭 살펴봐 달라는 얘기고요. 그 얘기 하셨어요. 그 김민웅 그 저 뭐라 그랬냐? 베네수엘라 사법개혁처럼 해야 된다. 어? 차베스 혁명이 일어났던 베네수엘라 사법개혁은 좋은 모델이다. 그게 민주당이 하는 거 아닙니까? 대법관 증언하는 거. 그래서 저희가 위헌이라고 하고 이것이 독재의 시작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몸인 김민웅 촛불행동 대표가 하라는 대로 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내란몰이가 끝을 모릅니다.
네네.
우리 국정감사하면서요. 조용히 좀 해주십시오. 국정감사하면서 내란이 정가의 보도입니다. 내란이 소설의 좋은 소재입니다. 내란 붙여서 정말 소설을 써도 기가 막힙니다. 법원과 뭐 구-, 검찰과 수사와 재판의 기본 원리를 알고들 하시는 말씀인지 하는 생각입니다. 자, 우리 국정감사에 내란이란 마-, 말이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한번 조사해봤습니다. 지난주까지 조사해봤는데요. 대법원 국정감사 첫날 백십일 회, 법무부 백이 회, 대법원의 그다음 두 번째 대법원 삼십사 회, 감사원 이십육 회, 헌법재판소 백삼 회, 군사법원 육십사 회, 서울고법 백십사 회, 법제처 백삼십일 회. 내란으로 시작해서 내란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법무부, 법원행정처, 오늘도 지금 법원행정처 대법원에서 회의 있었다고 그러는데 법무부, 대검 왜 회의했냐고 난립니다. 십이월 삼일 계엄날. 아니, 계엄이 발생했으니까 국가기관이 회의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법무부 장관?
이게 이제 박성재 법무장 같은 장관 같은 경우는 존경하는 의원님도 아시는 것처럼 법치의 상징이 돼야 될 참모 아니겠습니까?
아니, 자, 일반적으로 자, 그 얘기를 하시지 말고요. 자, 계엄이 발생했다. 그러면 국가기관이 회의를 하는 것이 당연합니까? 아니면 계엄이 발생했는데 다 집에 가서 자야 됩니까?
그 계엄의 위헌 위법성이 너무나 명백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회의에, 자, 회의를 하는 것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정성호 장관께서도 자, 파당적으로 답변하시지 말고요. 그런, 자, 조용히 좀 하십시오. 조용히 좀 하십시오. 위원장님, 회의 진행 좀 해주십시오. 모든 국가기관은 계엄이 발생하면 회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공무원을 드잡습니다. 공무원을 드잡아. 공무원들 보고 왜 내란에 동조했냐고 합니다. 그리고 뻑하면 내란 동조, 동조 세력이라고 합니다.
예, 의원님,
이것이 무슨 문제가 되느냐? 전현희 의원 똑바로 들으세요. 앞으로 계엄이라는 것이 진짜 발생해야 될 이, 그런 사안, 국가안보에 중대한 사건이 있을 때 모든 공무원들이 집에 가 있으면 국가 시스템이 돌아가겠습니까?
아니면
저는 지금 이러한 민주당의 공무원 드잡이가 대한민국의 국가 시스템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로 민주당이 우리 당 보고 내란 동조당이라고 하는데 민주당이야말로 입법 내란 정당입니다. 탄핵을 몇 번 했습니까? 그리고 지금 해놓는 법안들이 도대체 헌법에 맞는다고 생각합니까? 법원행정처장도 대답해 보십시오. 도대체 헌법 소원을 해서 헌법 백일 조 일 항 이 항을 보면 사법권은 법원에 속한다. 법원은 최고법원인 대법원과 가끔 법원으로 구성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애매모호한 규정으로 뭐 기본권이 침해되었을 때, 헌법재판소 판결의 취지에 반했을 때 이 판결을 갖고 사심제를 한다는 것이 도대체 헌법에 맞습니까? 사법권을 침해하는 것뿐만 아닙니다. 민주당 의원들 반성하셔야 됩니다. 국회 의회 독재를 얼마나 했으면 F학점을 받습니까? 의회를 깔고 앉아서 의회 독재하고 사법권 박탈하고 그다음 뭐 하시려고 그럽니까? 저 김민웅 그 촛불행동 대표가 말한 것처럼 국회 해산하고 제헌국회 만드시려고요? 저는 대한민국이 이게 독재로 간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 앞에 나와 계신 기관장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저렇게 드잡는다고 거기에 또 편승해서 법원행정처장님, 이재명 대통령 재판도 우리는 고등법원 왜 그 재판부에 가느냐고 의심할 수 있어요. 수많은 형사재판부 중에서 고등법원 배석 판사들끼리 하는 그런 재판부에 간 거 우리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마디도 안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 이 시스템이 존치해야 되는데 이런 드잡이에 불복하시면, 굴복하시면 대한민국 헌법은 무너집니다. 모두들 명심하십시오.
위원님, 뭐 짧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아닙니다. 예, 그 윤석열 대통령의
네, 장관님 답변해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의 십삼 계엄은 계엄 선포문이나 포고령 그 자체로 위헌 위법한 게 너무나 명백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국민에서 어떤 사람도 제대로 된 의견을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헌법 질서와 법치 아니 헌법 질서와 법 아니 회의 회의에 관련돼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피감기관의 답변을 제압하지 마십시오. 나경원 의원님 경고합니다. 피감기관이 답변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품위를 지켜주십시오. 두 눈 부릅뜨시고 고함 지르지 마시고 품위를 유지해 주세요. 네, 법무부 장관님께서는 네, 제대로 답변해 주십시오.
예, 하여튼 법무부 장관이 헌법 질서와 법치주의를 지켜야 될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참모입니다. 국무회의 때도 그에 대한 반대 의견을 제대로 표시하지 않았고 적극 동조한 혐의가 있고 법무부에 와서 법무부의 간부들을 불러놓고 다시 계엄의 후속 조치를 논의했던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뭐 적법한 어떤 그런 국가 비상 상황이 있어갖고 계엄이 일었다고 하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죠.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네.
혈액순환의 시작은 심장이 수축할 때 뿜어내는 힘으로 출발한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전신으로 퍼져나간 후에 정맥을 통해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데 심장에서 가장 먼 다리의 경우 종아리 근육이 혈액을 뿜어 올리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이때 종아리 근육은 중력의 반작용을 이겨내고 혈액을 멀리 올려보내야 하기 때문에 우리 인체에 있어서 모든 근육이 물론 다 중요하지만 종아리 근육은 특히나 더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종아리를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르죠. 운동 부족이나 노화로 인해 종아리 근육이 약화되면 발까지 내려간 혈액이 원활하게 올라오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면 만성피로는 물론 종아리 부종, 수족냉증, 면역체계 약화, 게다가 피부 노화까지 전반적인 신체 건강 악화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의학 전문가들은 백 세까지 건강하게 장수하려면 종아리를 주물러라. 나이가 들수록 종아리 근육의 재산이다 라는 말을 강조해 하곤 합니다. 건강을 유지하며 오래 살기 위해서는 근력 운동과 꾸준한 걷기, 그리고 스트레칭을 통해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혈액순환을 위해 안전하고 강력한 이엠에스 기술로 막힌 순환길을 한 번에 빵 뚫어드리는 리바이티브 S액티브 순환 부스터를 준비했습니다. 스포츠 선수들이 극찬하는 마사지기의 새로운 기준, 피로를 빠르게 풀어주는 리바이티브는 중국 공산당이 아닌 영국에서 제조된 프리미엄 마사지기로 공산주의 국가들의 저가형 제품과는 확연히 다른 차원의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해외가 인정한 한국의 기술력, 대한민국의 기술로 제작된 영국 발마사지기 리바이티브는 유럽 국가들의 국민 아이템으로 자리잡아 무려 십 개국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마사지기로 분류되어 있지만 영국에서는 의료기기로 취급된다고 하는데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이나 재활운동이 필요하신 분들, 종아리 근력이 부족한 중장년층, 장시간 앉아서 일하거나 서서 일하는 직장인, 운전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운동 후 피로를 빠르게 해소하고 싶은 분들, 평소 운동량이 부족하신 분들, 종아리와 발의 붓기를 빼고 싶은 분들, 탄력 있는 다리를 만들고 싶은 분들, 피로가 쉽게 안 풀린다거나 숙면이 어려우신 분들, 다리가 쉽게 뭉치고 쥐가 난다거나 출산 후 손발이 저린 여성분들에게 이 S액티브 순환 부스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주말마다 격한 운동을 하는 제가 한 달 동안 리바이티브를 써봤는데요. 운동을 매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테니스를 세 시간 정도 몰아서 치고 나면 다음날 근육이 뭉치고 피로감이 삼, 사일씩 지속됐었는데 운동 직후 바로 이 순환 부스터를 써주니까 종아리 비복근부터 가자미근, 아킬레스 근육까지 금세 다 풀려서 굉장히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이게 정말 제대로 된 물건이구나 라고 느끼면서 제가 광고하기로 결심하게 된 이유가 또 따로 있는데요. 테니스를 치다가 발목이 완전 구십 도로 꺾여서 인대가 심하게 늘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제대로 걷지도 못해서 운동을 삼 개월 정도 쉬다가 다시 하긴 했는데 붓기도 여전했고 굽 있는 구두는 아예 신지 못할 정도로 완벽하게 낫질 않았어서 각목 같은 발목 보호대를 착용하고 운동을 가볍게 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발목 스트레칭을 조금이라도 하면 통증이 여전했었는데 리바이티브를 매일 꾸준히 딱 이 주일만 사용했는데도 발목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고 지금은 높은 구두를 신고 걸어도 전혀 아프지 않을 정도가 돼서 제가 이렇게 극찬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처럼 발목이 약해서 쉽게 삐거나 하는 일이 잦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리바이티브는 다리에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뒷목이나 승모근, 어깨, 등, 허리, 손목, 무릎까지 거의 전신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판매사 측에서 우리 뉴스데일리베스트 구독자 여러분에게만 특별히 원하는 부위에 부착해 쓸 수 있는 바디 패치를 무료로 함께 제공해드린다고 하니까요. 집에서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바디 패치로 병원에서 받는 물리치료와 다를 바 없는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모님은 매년 시골에서 고추와 배추, 무농사를 짓고 계신데요. 장시간 같은 자세로 고추를 따고 무거운 배추와 무를 뽑은 날엔 리바이티브로 즉각 근육을 풀어줘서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모릅니다. 보통 안마기 같은 걸 사놓으면 초반에만 열심히 쓰다가 방치해두는 경우가 많아서 구입을 금세 후회하시는 경우 많으실 겁니다. 그러나 리바이티브 S액티브 순환 부스터는 무게가 단 일 점 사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아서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간편하게 이동 가능하고 휴대폰처럼 배터리를 충전하는 식이어서 전깃줄 없이도 거실 소파에서 안방, 장시간 이동하는 기차나 자동차에까지 들고 타도 될 정도로 편리성이 우수합니다. 저는 리바이티브를 할 시간이 부족하다 할 때는 유튜브 영상 작업을 하면서 컴퓨터 책상 밑에 놓고 일하는 동시에 사용하기도 하고 심지어 밥을 먹으면서 식탁 아래 두고 사용하기도 할 정도이니 얼마나 가볍고 휴대가 간편한지 아시겠죠? 두드리고 압박하는 일시적 시원함을 가진 안마의자는 삼사백만 원 정도 하는데 이엠에스 저주파로 근육 속부터 자극해서 근본적인 순환 문제를 해결해주는 리바이티브는 저희 채널에서 단독으로 안마의자의 십분의 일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리바이티브 측에서 뉴스데일리베스트 구독자 여러분에게만 특별히 육십삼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해 삼십칠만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인터넷 구매 방법이 어려워서 저희 채널에 구매 대행을 맡겨주시면 삼십칠만 원이고 판매 사이트로 직접 접속하셔서 카톡으로 간편 가입을 해주신다면 일만 원의 추가 할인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에게 드리는 혜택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순환 부스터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풋크림 한 개를 추가로 증정해드린다고 하니까요. 밖에 나가 싸워야 할 일도 많은 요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리바이티브 S액티브 순환부스터 초특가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구매 기한 종료 후엔 초특가 할인 구입이 불가능하므로 후회하시면 늦습니다. 직접 구매처와 문자 주문 방법은 고정 댓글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